주홍글씨 십사. 헤스터와 의사. 헤스터는 펄에게 저기서 약초를 캐고 있는 사람과 잠시 이야기를 하겠으니 그동안 바닷가에 내려가 조개 껍데기나 엉킨 해초 따위를 가지고 놀고 있으라고 말했다. 그러자 어린애는 마치 새처럼 가볍게 날아갔다. 그러고는 자그마한 흰 발을 드러내어 물에 젖은 해변을 철벅거리면서 달렸다. 그러다가 이따금 우뚝 멈춰서서 썰물이 남기고 간 웅덩이를 거울 삼아 들여다보았다. 그 속에는 까맣게 빛나는 고수머리에다 얼굴 가득히 요정 같은 미소를 띠고 있는 어린 여자애의 얼굴이 있었다. 함께 놀 상대가 없는 펄은 그 여자애를 보고 자기와 함께 손을 잡고 뜀박질하자고 말해보았다. 그랬더니 그 물속의 아이는 아니야, 여기가 더 좋으니 내가 웅덩이로 들어와 하며 펄에게 손짓을 해보였다. 그래서 펄은 물이 무릎까지 차는 데까지 들어갔다. 그와 동시에 물속 더 깊은 곳에는 조각조각 부서진 웃음 조각들이 물 위로 떠올라 이리저리 흩어졌다. 그러는 동안 펄의 어머니는 의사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허, 이 늙은 로저 칠링워스에게 말을 하자는 분이 헤스터 부인이신가요? 그는 굽혔던 허리를 펴고 말했다. 기꺼이 듣겠소. 그런데 헤스터 부인, 요즘은 어디를 가나 당신의 평판이 아주 좋습디다. 바로 어제 저녁에도 현명하고 착한 어느 관리 양반이 당신 얘기를 하면서 내게 귀엣말로 전하는 말이 회의에서 당신 얘기가 나왔다는 것이었소. 그것은 당신 가슴에 붙은 그 주홍 글씨를 떼도 공공의 안녕질서에 별 영향이 없을까를 토론한 것이었소. 나도 그분에게 당장 떼어도 무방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소. 이 표지는 관리들이 마음대로 뗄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헤스터는 침착하게 대답했다. 이것을 뗄 수 있는 자격이 되면 저절로 떨어져 나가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있다 하더라도 다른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되겠죠.
당신이 좋다면 더 달고 있구려. 여자들이란 몸 치장에 관한 한 자기 고집대로 해야 하는 법이라고. 그 글씨가 꽤 화려하게 순후해서 당신 가슴이 아주 멋져 보인단 말이야. 이러는 사이에도 헤스터는 이 노인을 눈여겨보며 지나간 칠 년 동안 변화한 그의 모습에 한편으론 놀라면서 또 한편으로는 야릇한 느낌이 들기도 했다. 그러나 그 변화란 늙었다는 것은 아니다. 물론 그의 얼굴에는 늙어가는 흔적은 뚜렷했지만 나이에 지지 않는 강인한 활력이 있고 또한 민첩했다. 그러나 그녀가 기억하고 있던 그 사람, 차분하고 온후하고 지성적이며 학자다웠던 그의 풍모, 냉정하고 침착한 모습은 볼 수 없고 다만 탐욕스럽고 무엇인가 탐색하려는, 그리고 거의 사납다고 할 정도로 빈틈이 없는 경계의 표정만이 있었다. 이런 안색을 싱글거리는 낯으로 감추려는 것이 그의 의도인 듯 싶었다. 그러나 그 미소는 그를 배반하여 그에게 조소를 보내듯이 얼굴에 어른거렸으며 이로 말미암아 그의 얼굴을 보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의 음흉한 속마음을 더욱 또렷하게 알 수 있었다. 또 이따금 그의 눈에서는 붉은 빛이 번득였다. 그것은 마치 이 노인의 영혼에 불이 붙어 가슴 속에서 뭉근하게 불타다가 우연히 열정의 바람이 불면 순간적으로 불길이 이는 것과 같았다. 노인은 이 불길을 되도록 빨리 가라앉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한 안색을 가장하려고 안간힘을 썼다. 한마디로 말해 로저 칠링워스는 인간이 일정한 기간 동안 악마가 되려는 생각만 하고 있으면 그 자신이 악마로 둔갑할 수 있다는 명백한 본보기 같았다. 이 불행한 사람은 칠 년이라는 세월 동안 고뇌에 찬 인간의 심정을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자기 만족을 느꼈고, 자기가 분석한 것을 즐거운 듯이 바라보았으며 또 분석의 대상에 드는 사람의 그 불같은 고뇌에다 기름을 부어 냉소하며 구경하기에 온 힘을 기울이는 동안 이렇게 달라지고 만 것이다. 주홍글씨는 헤스터의 가슴에서 불타고 있었다. 여기에도 또 하나의 파멸이 있었지만 그 책임의 일부가 그녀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다. 내 얼굴에 무엇이 있기에 그렇게 빤히 바라보는 거요? 의사가 물었다. 보면서 통곡을 해도 시원치 않은 게 있어요. 나에게 눈물이 남아있다면 말이에요. 그러나 그 얘기는 그만둡시다. 저기 있는 저 가엾은 분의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저 사람이 어떻다는 거요? 로저 칠링워스는 그것이 마치 가장 관심 있는 화제며 또 비밀 얘기를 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라도 만난 듯이 열을 올렸다. 솔직히 나도 지금 그 사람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요, 헤스터 부인. 그러니 무엇이든 거리낌 없이 얘기하시오. 대답할 테니까.
지금부터 칠 년 전에 우리가 만나서 얘기를 나누었을 때 하고 헤스터가 입을 열었다. 그때 당신은 내게 우리의 예전 관계에 관해 입을 다물겠다는 약속을 강요했어요. 그분의 생명과 명예가 당신한테 달려 있었기 때문에 저로서는 당신의 명령에 따라 침묵을 지킬 도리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의무만은 그대로 남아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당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은 그분에 대한 나의 의무를 배반하는 것이라고 누군가가 내게 일러주었어요. 그날 이후로 당신만큼 그분과 가까이 지낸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당신은 그분이 가는 곳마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죠. 당신은 자나깨나 그분 곁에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속, 마음속을 탐색했던 거예요. 그리고 가슴속을 파헤치셨죠. 당신의 마수는 그분의 생명을 꼼짝 못하게 움켜잡고 하루하루를 송장같이 보내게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그분은 아직 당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만히 보고만 있었다는 것은 내가 가장 절실하게 대해야 할 유일한 분을 내가 결국 배반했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별 도리가 없지 않았소? 로저 칠링워스가 물었다. 내가 손가락 하나만 까딱했더라면 그 사람은 설교단으로부터 감옥으로 곤두박질했을 것이고 자칫 잘못했으면 아마 교수대로 가는 신세가 되었을 텐데 차라리 그렇게 되는 편이 더 나았을 거예요. 내가 그 사람에게 무슨 나쁜 짓이라도 했단 말이오? 헤스터 프린, 분명히 말해두지만 의사가 왕을 치료하고 받는 가장 값비싼 보수로도 그 불쌍한 목사에게 바친 정성은 살 수 없을 거요. 내 도움이 없었던들 당신네 둘이 죄를 저지른 지 이 년이 채 못 되어 그 생명은 고뇌의 불길에 타버리고 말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주홍글씨와 같은 무거운 짐을 지고도 능히 견뎌낼 힘이 있었지만 그 사람에겐 그런 정신력이 전혀 없었소. 아, 난 굉장한 비밀을 폭로시킬 수도 있었소. 그러나 그런 얘기는 그만둡시다. 그래도 나는 의수를 최대한으로 발휘했어. 그나마 명맥이라도 유지하면서 이 지상에 나, 살아남아 걸어다닐 수 있도록 그에게 힘을 준 것도 바로 나란 말이에요. 그이는 차라리 진작 돌아가시는 편이 나았어요. 그래, 당신 말이 맞아요. 로저 칠링워스는 그의 가슴속에서 이글거리는 불길을 그녀 앞에 보이며 외쳤다. 진작 죽는 편이 놈에겐 행복했을 거요.
아무도 놈이 괴로워하는 것과 같은 고통을 경험한 사람은 세상에 없었어. 그것도 철천지 원수가 보는 앞에서 말이오. 놈도 날 눈치채고 있었지. 무슨 저주처럼 놈에게 가해지는 힘을 느끼고 있지. 어떤 정신적인 영감으로 조물주도 이 남자만큼 예민한 인간을 달리 만들어내지는 못할 테니까. 자기의 심장줄을 잡아당기고 있는 것은 결코 우정이 깃들은 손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하나의 눈이 자기 마음을 빤히 꿰뚫어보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 그 눈은 오직 악만을 찾아내려 하고 또 그 악을 발견했지. 하지만 그 손과 눈이 바로 내 것임을 놈은 몰랐었어. 놈은 목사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는 미신으로 자기에게 어떤 악마가 씌어 무서운 악몽이나 절망적인 생각 또는 후회의 고통, 용서받지 못할 고뇌 등의 괴로움을 당하고 있다고 상상하고 있어. 그리고 또 무덤 저편에서 기다리고 있을 고통을 미리 경험하는 것이라고 여기면서 말이지. 그러나 사실 그것은 끊임없이 따라다니는 내 그림자의 소치였어. 놈이 가장 야비한 방법으로 해를 끼친 사나이, 가장 처참한 복수에 영원한 독을 먹고 사는 사나이가 바로 그 사람 옆에 붙어 있었던 거요. 아니, 악마가 씌었다고 생각하는 그의 견해가 틀리지는 않았어. 놈의 옆에는 악마가 진짜로 있었단 말이야. 한때는 인간다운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지만 자기의 독특한 괴로움으로 인해 이젠 악마로 둔갑한 인간이 말이오. 이 불쌍한 의사는 이런 말을 하면서 그의 두 손을 쳐들었다. 그것은 마치 거울 속을 들여다보다가 갑자기 자기의 얼굴이 아닌 다른 무서운 얼굴이 비치는 것을 보고 공포에 떠는 것과도 흡사했다. 이 순간은 인간이 살아가다가 몇 해 만에 한 번쯤 본래의 도덕적 관념이 마음의 눈에 비치는 그러한 순간이었다. 그는 아마 이제까지 지금과 같은 눈으로 자기를 관찰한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분을 이제 그만 괴롭혀도 되지 않겠어요? 그의 표정을 눈치챈 헤스터가 말했다. 그분은 당신에게 진 빚을 죄다 갚지 않았어요? 천만에 놈의 빚은 오히려 늘어났단 말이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동안 의사의 모습은 지금까지의 그 사나운 표정이 차츰 없어지고 침울한 기분으로 가라앉아갔다. 헤스터, 오 년 전에 나를 기억하겠지. 그때도 나는 이미 인생의 황혼기라고 할 나이였어. 그러나 황혼기에 막 접어든 것도 아니었지. 하지만 그때까지 나는 평생을 열성적이고 학구적이며 사색적인 차분한 세월을 보냈어.
그런 생활은 나의 지식을 증진시키는 데 바쳐졌고 또 하나의 부산물이기는 하나 인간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일에 바쳐진 세월이었어. 나의 생활만큼이나 평화롭고 때묻지 않은 인생도 없었단 말이오. 나만큼 신의 은총을 받은 인생도 없었어. 그런 나를 기억하오? 물론 당신은 나를 냉담한 사람으로 보았겠지만 그래도 나라는 인간은 내 이익만 채우려 하지 않고 남의 일을 잘 생각해주고 남에게 친절하고 성실하고 정직했으며 비록 따뜻하다고는 못할 망정 꾸준한 애정을 지녔던 사람이었다고 생각되지 않소? 당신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소? 그래요. 아니, 그 이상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의 나는 어떻소? 그는 그녀의 얼굴을 쳐다보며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을 얼굴에 나타내며 물었다. 지금의 내 본성이 어떻다는 건 이미 이야기한 대로 악마란 말이야. 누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지? 내 짓이에요. 헤스터는 부들부들 떨면서 대답했다. 나였어요. 그 사람과 마찬가지로요. 그런데 왜 당신은 저에게 한을 품지 않으시는 거죠? 나는 당신을 그 주홍글씨에 맡겼소. 설사 주홍글씨가 내 한을 풀어주지 못한데도 그 이상의 복수는 할 생각이 없소. 이렇게 말하며 그는 표정에다 손가락을 대며 싱긋이 웃었다. 이것은 당신의 한을 풀었어요. 헤스터 프린이 대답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해 날더러 어떻게 해달라는 거요? 나는 이제 그 비밀을 밝혀야 되겠어요. 헤스터는 의연히 말했다. 그분도 이제는 당신의 정체를 알아야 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그건 나도 모르겠어요. 당신과의 비밀을 오랫동안 지켜왔기 때문에 나는 그분에게 해독과 파멸을 안겨주는 빛을, 빚을 졌습니다. 이제 그 빚을 갚아야겠습니다. 그분의 현재의 지위와 명예, 또 어쩌면 그분의 생명까지도 모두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비록 영혼을 지니고 들어오는 시뻘건 쇳덩어리가 가르쳐주는 진리기는 했지만 어떻든 간에 주홍글씨에 의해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훈련을 받은 나로서는 그분이 현재와 같은 처참하고 공허한 생활을 계속하는 것이 그분에게 하등의 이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무릎을 꿇고 당신의 자비를 비는 것은 아니에요. 당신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분에게 이익이 될 것도 없고 나에게도 역시 당신의 이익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또 어린 펄에게도 이로울 게 없어요.
이 비참한 지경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할 방도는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당신에겐 충분히 동정이 가오. 로저 칠링워스는 마음속으로 어떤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이렇게 말했다. 그녀가 나타낸 절망 속에는 장엄한 일면마저 보였기 때문이었다. 당신은 훌륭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아마 나를 만나기 전에 좀 더 훌륭한 남자를 만났던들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당신의 훌륭한 성품이 헛되이 탕진된 것을 나는 슬퍼하는 바요. 나 역시 당신을 딱하게 생각해요. 사려 깊고 분별 있는 훌륭한 분이 증오심 때문에 악마로 변하셨으니 말이에요. 증오심을 청산하시고 다시 한번 인간답게 되어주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그분을 위해서가 아니라도 당신 자신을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용서를 빕니다. 이 이상의 보복은 하느님에게 맡겨주세요. 하느님께서는 복수의 권리를 갖고 계실 테니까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에게나 당신에게나 또 나에게나 아무것도 이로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악의 미궁 속을 헤매면서 발걸음을 옮겨놓을 때마다 우리가 뿌려놓은 죄에 걸려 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당신 자신에게는 이로운 일이 있을지도 모르죠. 당신은 가장 심한 상처를 입으셨죠. 용서하느냐 안 하느냐는 당신 생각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 하나뿐인 특권을 버리실 수 있겠어요? 이 소중한 이익을 포기하실 수 있겠느냐고요. 닥쳐 헤스터, 입 닥치라고. 용서할 힘이 내게는 없어. 당신이 말하는 그런 힘이 내게는 없단 말이오. 오랫동안 잊었던 옛날의 내 믿음이 되살아나 우리의 행동, 뉘우침을 모두 내게 설명해주고 있어. 당신이 첫 발을 잘못 디뎠기 때문에 악의 씨를 뿌려놓은 거예요. 그러나 그 이후에 일어난 사태는 모두가 비참한 필연적인 운명이 지배해왔어. 당신들이 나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그것은 죄악이라는 하나의 전형적인 환상일 뿐 정말 죄악이 될 수는 없어. 나를 악마와 같다고 하지만 잠깐 동안 악마의 태도를 빌리고 있을 뿐이지 정말 악마는 아니요. 이것이 우리가 타고난 운명이요. 암흑의 꽃이 피려면 피도록 놓아두어요. 당신은 당신의 길을 가요. 그 사람에게는 당신 멋대로 해도 좋아. 그는 손짓으로 작별 인사를 하고 다시 약초를 캐기 시작했다.